제가 이곳에서 주일마다 부족하지만 말씀을 선포하려고 결심했습니다. 제가 이거 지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편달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강남을 지나는 대한민국의 모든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전하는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는 내 종이다. 야곱 백성아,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너희는 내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너희를 땅 끝에서 데려왔고 너희를 먼 나라에서 불러냈다. 그리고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내 종이다 라고 하였다. 내가 너희를 선택했고 너희를 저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를 돕겠다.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희를 붙들겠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어제 그제에서 대한민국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40여 명이 되는 귀한 생명이 이 땅을 떠났습니다. 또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또 그 밖에 얼마나 많은, 어제 오늘 뉴스를 보니까 미국에서는 1년에 총기로 사망하는 사람이 10,000명이 넘더라고요. 10,000명이 넘습니다. 하루에도 몇 명씩 총에 맞아 죽는 사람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의 주변 환경을 돌아보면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와 같은 사고와 사건이 항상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사야서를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를 돕겠다라고 얘기하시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희를 붙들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지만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돕겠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도울 수 있을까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많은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제와 그저께 대한민국을 휩쓸고 간 장마와 그리고 집중호우, 이것을 발생하는 이유가 원인이 무엇입니까? 바람에 의해 가지고 구름이 모여서 비가 내리고 그런 태풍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러나 바람에 의해서 구름이 모아지고 또한 태풍이 일어나고 집중호우가 일어나 또 쏟아져서 이와 같이 많은 인명피해를 내는 그와 같은 재난이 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임하고 계십니다.
하고요.
그리함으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이곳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것을 절대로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보이지 아니하는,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하나님과 함께 하면은 우리는 아무 걱정 없이 살 수가 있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나의 육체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실 것입니다. 나의 또한 마음이 병들었을지라도, 마음이 병들어서 마음이 약해졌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나의 정신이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린다 할지라도, 정신이 약해졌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신을 튼튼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돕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 걱정 근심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아무도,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그럴 때 우리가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사야서 말씀은 하나님이 나를 돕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재정 상태를 도울 것이고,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도울 것이고, 여러분의 또한 깨진 인간관계가 회복되도록 도우실 것이고, 또 여러분의 또 연약해진 마음과 정신이 건강해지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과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도우실 것이요, 대한민국을 강하게 할 것이요, 대한민국의 모든 두려움과 걱정, 근심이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내 멋대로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사야서를 말씀 통해서 이와 같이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 또 이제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얘기하셨고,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겠다라고 얘기하셨고, 너희를 돕겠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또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승리의 오른팔로 너희를 붙들겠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것을 선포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강남역을 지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걱정 근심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요, 나를 강하게 할 것이요, 내게 은혜를 미칠 것입니다. 그 좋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강남을 지난 모든 대한민국의 청년은 비롯해서 남녀노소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을 축복합니다. 선포합니다. 아멘! 이것은 내 멋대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약속을 선포하는 것이니 이 약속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똑같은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